사람이 날아갈 정도의 강풍이 한반도를 강타하겠습니다. 태풍 링링이 진입한 서귀포에 태풍특보가, 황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특보가 이미 내려졌고요. 이 중형급 규모의 태풍이 빠른 속도로 북상하면서 한반도 전체가 위험 반원에 들겠습니다. 강하고 많은 비는 장기화되면서 더 많은 피해를 일으킬 수 있고요. 물결이 4에서 10m까지 상당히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출조는 고사하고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전 포인트 매우 나쁨 지수 띄우고 있는데요. 해역별 상황 함께 보시죠. 황해 너울도 덮쳐오겠습니다. 도로를 훌쩍 넘는 곳도 있는데요. 평소에 초속 7m의 바람이 불었다면 토요일에는 순간 풍속이 초속 50m로 예상되는 기록적인 강풍이 동반됩니다. 이는 나무가 뿌리째로 뽑힐 수 있는 세기입니다. 남해안도 다르지 않습니다. 최고 7m에 달하는 매우 높은 물결이 거칠게 일겠고요. 너울과 돌풍도 해안가를 더욱 위험하게 만들겠습니다. 동해안의 물결 최고 4m, 평균 풍속 초속 30m로 역시 안전사고가 우려되고요. 제주에도 마찬가지로 자동차와 선박이 뒤집힐 정도의 거센 바람이 예상됩니다. 비는 오후에 그치겠지만 위협적인 돌풍과 너울은 계속되겠고요. 이후 태풍이 빠져나간 후에도 태풍의 여파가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물결이 해안가에 부딪히면서 큰 물결을 만들어내기도 하니까요. 출조는 한동안 멈추시길 바랍니다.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